자, 이십육 번은 교과서에서도 그렇고 자주 보이는 스타일의 문제네. 세 점 A, B, C를 꼭지점을 한 삼각형이 있는데 그 삼각형 외심의 외접원의 중심을 P라고 하자. 그러면 얘는 일단 원이 하나가 있고 그 원 속에 이렇게 삼각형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지. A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일, 일이고 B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고 C라는 녀석이 오, 사다 그랬고 그 원의 중심에 P라는 녀석이 있어. 근데 그 점의 좌표를 모르니까 x, y라고 하자. 그랬을 때 직선 에이피가 그럼 A하고 P를 이렇게 이었을 때 이것의 직선을 얘기하는 거죠. 쭉 이렇게 쭉 연결했을 때 이 직선 위에 어딘가에 육, A가 지난다 그 말인 거잖아. 그때 이 A를 구하세요. 그 말은 결국은 직선의 방정식 L을 계산해라. 구해내라. 이 파란색 직선을 구해내라. 방정식으로. 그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어진 힌트라는 것은 어, 외심밖에 없잖아. 근데 외심을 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건 사실 한 두 가지 방법인데 제일 대표적인 게 여기 외심에서 A까지의 거리는 반지름, 외심에서 B까지의 거리도 반지름, 외심에서 C까지의 거리도 반지름. 그래서 이 세 개의 거리가 같다. 이용하는 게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지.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무엇이 있냐면 소개를 하자면 선생님은 이거 빨간색으로 이용해서 풀 건데 어, 어떤 친구들은 에이비씨에서 여기 외심이 있잖아요. 그러면 삼각형의 외심은 어떻게 작도하더라? 삼각형의 외심은 삼각형이라는 것에 한 변의 수직 이등분선, 그 다음에 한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라는 점이 나와 있고 B라는 점이 나와 있으니까 이것의 기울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것의 기울기하고 수직인 녀석의 기울기를 알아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등분이니까 얘는 중점이 돼요. 그러면 이 검정색 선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지. 그 다음 여기서도 C라는 녀석이 오, 사니까 이 밑변의 중점을 구한 후에 수직인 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검정색하고 파란색의 교점의 좌표가 바로 P가 되는 거죠. 그것을 활용해도 됩니다.
원방을 배우고 나면 또 원방의 일반 형식에다가 일반형 공식에다 대입해도 돼요. 그런데 여차저차 해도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선생님은 늘 너희들하고 계속 이걸 해와서 그런지 얘가 편해요. 그래서 외심은 피에이의 길이하고 피비의 길이하고 피씨의 길이가 같다는 걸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피에이의 길이를 계산해보면 루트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요. 피비의 길이라는 것은 루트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 피씨의 길이라는 것은 루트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니까 이렇게 두 개 갖다 놓고 풀고 이렇게 두 개 갖다 놓고 풀어서 연립하면 xy 값이 나오게 되죠. 자, 한번 해볼게요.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 그럼 일 번. 자, 일단 얘를 먼저 전개할게. 자, 정확하고 빠르게 푸는 연습을 하는 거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 그 다음 요것을 전개할게. 그럼 얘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이거 두 개가 같다는 거잖아. 그래서 갖다 놓고 놓고 푸니까 x제곱, x제곱 사라지고 y제곱, y제곱 사라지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일, 여기 일 이렇게 사라지지. 남아있는 것만 차분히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엑스가 여기 있죠? 여기 사엑스 있죠? 이쪽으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엑스예요. 여기 마이너스 이와이 있죠? 여기 이와이 있어요. 넘기면 마이너스 사와이가 돼요. 플러스 일 여기 남아있죠? 그 다음 여기 있는 플러스 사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사는 영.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첫 번째 힌트를 얻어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노란색 전개한 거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 그 다음 파란색 전개한 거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육 이거 두 개가 같다. 그러면 역시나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사라지죠. 그런 다음에 이제 차분하게 복잡하니까 좌변 정리하면 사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오고요. 우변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사십일이네요. 싹 왼쪽으로 넘기면 십사 엑스 플러스 십 와이 넘기면 마이너스 삼십육은 영 이렇게 되죠. 이로 약분하나요?
그럼 칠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십팔은 영 이렇게 두 번째 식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연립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연립을 해봅시다. 여기 이제 지울게요. 글씨를 좀 너무 크게 썼나 봐. 자, 연립을 하시면 얘를 연립하기 전에 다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고요. 쟤를 칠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십팔은 영 식이 깔끔하게 나오진 않겠네. 윗식에다 오 곱하고 밑에 식에다 사를 곱할게. 그러면 십 엑스 플러스 이십 와이 플러스 십오는 영이고 이십팔 엑스 플러스 이십 와이 빼기 칠십이는 영이에요. 두 개를 뺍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팔십칠은 영이네요. 그러면 십팔 엑스가 팔십칠이죠. 그럼 x는 십팔분의 팔십칠인데 삼으로 약분돼요. 그럼 삼, 육, 십팔, 삼, 이, 육, 삼, 구, 이십칠. 그러면 육분의 이십구가 x의 값이 나오겠다. 자, x의 값 얻었으니까 그 x를 대입해가지고 y의 값 얻어내면 되겠지. 그럼 여기도 이제 밑에 지울게요. 그럼 x값 얻어냈으니까 여기 있는 이 식이 조금 더 간단해 보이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곱하기 육분의 이십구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삼은 영이잖아요. 그러면 삼분의 이십구 더하기 얘가 삼분의 이십, 삼분의 삼, 삼은 구 더하기 사 와이가 영이죠. 얘는 삼분의 삼십팔 더하기 사 와이가 영이에요. 그럼 사 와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팔이죠. 그럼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팔에다가 곱하기 사분의 일 해주시면 되겠지? 그럼 얘는 이, 얘는 십구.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십구가 y 값이 얻어집니다. 아이고, 오래 걸리네. 지저분한 문제다 얘들아. 그럼 p라는 녀석은 육분의 이십구, 마이너스 육분의 십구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럼 내가 지금 무엇을 구한 거냐면 파란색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한 첫 번째 힌트를 얻은 거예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고 했는데 a라는 녀석이 마이너스 일 일 지나고 육 이십구, 육분의 이십구 마이너스 육분의 십구 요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면 되지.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뭐 해줘야 돼? 기울기 구해야죠? 기울기는 x끼리 빼주면 되지. 그러면 육분의 이십구 빼기 일 플러스 일이 되지. 그다음 마이너스 육분의 십구 빼기 일 계산해 줍시다. 짜증나죠 지금? 육분의 육이니까 삼십오 분의 얘는 육분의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돼요. 맞아요? 그러면 분모가 똑같이 되고요. 오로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칠분의 오가 기울기가 됩니다. 정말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의 문제네요. 자, 기울기 다 구했어. 이제 다 거의 다 했다 얘들아. 자, 기울기 구했고 한 점을 요걸로 픽할게요. 기울기 나왔고 한 점 있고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완성되죠? 자, y 빼기 와이원은 마이너스 칠분의 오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그러면 얘는 y는 마이너스 칠분의 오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오 플러스 일이 되어서 y는 마이너스 칠분의 오엑스 플러스 칠분의 이라는 식으로 완성이 되고 그 직선 위에 육 a가 있대. 그리고 여기다가 대입하라는 소리지. 그러면 얘는 a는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 플러스 칠분의 이 마이너스 칠분의 이십팔. 결국은 정답을 간단하게 하려고 숫자를 이렇게 복잡하게 했구만. A는 마이너스 사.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이거 모의고사에서는 이렇게 복잡하게 안 나와요. 절대로. 해답지에는 아마 수직 이등분선으로 되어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연립해서 문제를 풀면 똑같하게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뭐가 더 편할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데 원리대로도 풀 수 있어야 되고요. A 값은 마이너스 사. 자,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하고 거기에 육 a를 대입해서 문제를 푼다라는 이 전체적인 아이디어만 알고 있으면 좋겠다.